Uh, come on. Hot, sicker than your average. Pop a twist cabbage off instinct. Niggas don't think shit stink.
햄토리! 햄토리야!
아,
나활세계 달려가요 햄토리, 어디든지 달려가요 햄토리.
아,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 반가 반가 우리 친구 햄토리.
아, 씨발. 와, 와, 오지네, 진짜. 아, 아, 존나, 씨발.
빙글빙글 돌아가요 햄토리, 쳇바퀴를 돌려봐요 햄토리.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아, 아, 씨.
야, 고맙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스타는 대리란 게 없어요.
자. 야, 아니, 근데 대리가 없어, 스타는.
어, 스타는 대리가 없어요.
어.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스타는 대리가 절대 없습니다.
스타는 대리가 없는데?
어. 자, 그러면 뭘, 뭘로 보여드릴까?
어.
한손이면 보통 뭐 테란을 많이 하긴 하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프로토스. 아, 아니, 여러분들 뭐로 할까?
앞으로도, 앞으로, 어.
여러분들 하라는 걸로 할게요. 예, 여러분들 하라는 걸로 할게요.
근데 뭐 주종은 여러분들 조금 이따 스폰 게임 하면 보실 수 있으니까.
네네네.
어, 스폰 게임 하면 보실 수 있으니까.
적으로, 적으로, 오케이, 적으로. 당연히 적으로.
아, 오케이.
자, 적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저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보면서 좀 저도 이제 배워야 되거든요. 이제 마우스로만 합니다, 마우스로만.
오케이, 오케이.
자,
키보드 딱 이렇게 인증을 어떻게 하지? 그냥 이렇게 세우고 할까요? 아니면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이거 내가 이렇게 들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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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음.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니, 그냥 이거 안 쓰면 돼. 이거 왜냐면 이거 그냥 안 쓰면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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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키보드 소리 들리니까.
어. 자. 그리고 상대방이 분명히 그걸 거란 말이야. 그, 뭐야, 뭐지, 그, 어, 방풀일 거란 말이야.
방불?
오케이. 자.
아, 엔터 치고 하면 된다고요? 오케이.
어, 엔터 치고 하면 되네. 와, 마우스로도 존나 잘해, 진짜.
어, 엔터 쳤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제가 최초로 발로에서 비제이도 이겨봤습니다.
바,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어, 진짜 유튜브에 있어요.
발로?
어, 주태조라고,
아, 여러분들 홍튜브 구독 많이 하셔가지고, 뭐라 치면 돼, 뭐라.
어, 모르겠어. 너무 오래돼서.
어, 야, 발로 이겼대. 아, 근데 그, 그 상대방 분 좀 이렇게 멘탈 나가실 때 누군가요, 혹시?
어, 주태조라고.
아, 아. 그분이 스타계의 감스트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자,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아니, 어떻게 발로 하냐, 진짜로. 어, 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팬가입 좀 많이 좀 해주시고. 예.
아, 근데 마우스는 손으로 했죠. 마우스는 어떻게 합니까? 마우스는 발로.
아, 그냥 키보드를 발로?
어, 키보드를 발로.
와, 씨.
자, 일단 드론 이렇게 아홉 마리까지 뽑고 overlord 똑같죠?
오케이. 자, Overlord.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오케이.
자, 의아크님 감사합니다. 아, 리얼 발로 했다고?
오케이. 자,
아니, 아니, 그러면 이제 계속 좀 말 걸어서 죄송한데, 스타를 몇 년 했어요, 지금?
어. 스타를 뭐 횟수로는 뭐 제가 초등학교 스타를 어떻게 접하게 됐냐면, 이제 예전에 이제 초등학생들이 생일날 되면 부모님들이 용돈 준 걸로 피씨방 갔잖아요.
오, 이런 거 좋다.
같이 친구들이랑. 거기서 뭐 푸른 무한, 푸른 헌터 아십니까? 푸른 헌터?
예.
그러니까 뭐 미네랄 오만짜리 그 헌터였는데 빠무 말고요.
예.
거기서 이제 했는데 제가 그, 그 당시에 못해가지고 왕따를 당했어요. 스타를 못하니까 이제 못 끼잖아요, 애들이랑.
아, 막 그런 게 있어, 진짜로.
그런 거 있잖아. 스타 팀플 하는데 못하면 막, 아, 저 새끼랑 팀하기 싫은데 막 이런 막 그런 냄새 슬슬 풍기고, 나, 나 저 새끼랑 팀하기 싫다 약간, 어.
음, 맞아, 맞아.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스타를 시작하게 됐는데, 뭐 제대로 본격적으로 프로게이머가 되기 위해 시작하는 거는 한 중학교 일 학년, 그 다음 한 중학교 이 학년. 그리고 그전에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야.
이제 메이플, 겟앰프드 등등 많은 게임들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 뭐였습니까? 겟앰프드. 친구들이 게임하기에는 무조건 현질이 필요했어요. 액세서리빨.
아, 맞아. 근데, 근데 스타는 현질이 없어가지고.
어. 어. 그리고 메이플도 이제 자수성가하기에는, 어, 아, 배경을 줄이라는데요?
아. 아, 아, 배경 줄일게요.
어, 잠깐만요.
잠시만요.
어, 이제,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자, 줄였습니다.
스타도 약간 자수성가, 아니, 메이플도 약간 자수성가하기에는 좀 어려웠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제 내가 가장 알맞는 게임, 오, 뭐, 땡더블을 해?
음.
오, 그 가장 알맞는 게임은 바로 스타. 왜냐하면 돈도 안 들고, 뭐 집에서 간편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누구든지 공평하게, 어, 종족, 종족은 아니지만, 예.
음, 그렇지, 그렇지.
이제 약간, 그리고 이제, 어, 형님 알려줄 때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오케이.
이제 약간 저그테란 프로토스 있죠.
네네.
어, 약간은 뭐 상성이 다 있어요. 상성이 다 있고, 자, 잠깐만, 저거 하나, 하나 까고, 어, 어.
아, 그니까 이런 거네. 그니까 프토가 저그한테 세고, 그 다음에 테란이 프토한테 세고,
아니, 토스가 플토한테. 아, 토, 토스가 테란한테.
아, 토스가, 아, 토스가 테란한테 세고.
어. 그러니까 이제 약간 그런 상성이 있는데, 우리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포켓몬스터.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근데 김택용 선수는 다 이기던데, 이영호 선수랑.
어? 뭐를 이게?
아니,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김택용 선수 어떻게 팬이 됐냐면, 그때 당시에 김택용 선수가 이제 그, 마 피피씨하고 하는, 결, 결승전 하는데, 그때 사실은 저희 동생이 스타 너무 좋아했어요.
어. 어, 어, 그쵸, 그쵸. 어, 어,
그러니까 하는 말이, 형, 김택용 저 선수가 질 거야.
어. 어. 어.
근데 다크로만 삼 대 영.
삼 대 영.
그러니까 와, 저, 저 선수 뭐지? 얼굴도 잘생기고. 그래서 저는 그때부터 알게 됐거든요.
어, 그치, 그치.
어.
나, 나, 근데 그때 태경이 형이 팬 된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그거 보고 팬 된 사람들이야.
그니, 그니까 나도 그거 보고 알았어.
그래가지고 상성인데 계속 말씀하시죠.
어, 그래가지고 상성이 있는데 뭐 그렇게 나눌 수 있고, 또 세부적으로 또 종족을 골랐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스타일로 나눌 수 있어요. 어, 뭐 복싱에도 오소독스와 이제 또 인, 아니 인파이팅과 이제 아웃복서 있잖아요.
예.
메이웨더가 인파이터고 이제 또 맥그리거가 약간 아웃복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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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봤을 때 진짜로 비하가 아니라 중졸이니까 말을 많이 할 필요 없이 그냥 팩트만 얘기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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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뭘 자꾸 뭐 인파이트 이런 거 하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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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공격형 수비형이 있는데 약간 쇼부형.
어, 오케이. 네네. 음.
그 다음 또 이제 뭐 운영형, 수비적으로 하는 운영형.
음.
약간 그런 분류로 나눠진다 이거죠. 그래서 그거를 좀 컨셉을 잡고 가야 된다.
오케이.
나는 일단 좀 수비형이에요, 수비형.
어.
근데 이제 수비형이라고 해서 수비만 하냐? 그것도 아니야. 공격도 가끔씩 한번 섞어줄 줄 알아야 돼. 왜냐?
오.
스타는 어쨌든 공격을 해야 이기는 게임이거든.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응.
네.
뭐 아무튼 뭐 그렇게 아, 아시면 된다고.
그러면 제 게임을 보셨는데 저는 공격형인가요?
응.
수비형인가요?
어, 내가 봤을 때는 약간, 어, 반반이야. 짬뽕 반, 후라이드 반.
아, 반반으로?
어.
오, 그러면 좀 괜찮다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별로 막 그렇게 좋은 타입은 아닌데, 어,
음, 아, 철구형이라고요? 아니, 근데 철구는 잘하지 않나, 진짜로? 진지하게.
철구 형은 뭐 잘하지. 프로게이머였으니까, 그 양반은.
어.
원래 내가 누구 보고 배웠냐면 그 양반 보고 배웠어요. 근데 이제 그 양반이 이제 엽기 비제이 하면서 좀, 어, 그, 달라졌지, 약간.
음. 아니, 그때 옛날에 내가 이제 그, 그, 언제 알바를 했었는데 게임 그 센터에 에스티엑스 소울 선수 다 왔단 말이야.
어,
막 서지수 선수도 오고 다 왔는데 철구만 안 왔어, 그때.
어,
어, 그때는 그, 이해, 이해주 맞았나요?
어, 어, 맞지.
이철민이었나요?
이철민, 이철민.
어, 그때는 이철민 시절인데, 안 왔어.
어.
음.
근데 일반 사람들은 보면 모르지. 좀 깊게 들어가야 좀 스타를 깊게 접하고 약간 서버 하는 사람들이 알아야 철구 형 알지. 왜냐하면 일군 프로게이머는 우리가 그냥 이상 티비에서 다 보니까 알지만 이군 선수들은 게임을 해야 알거든.
아.
왜냐? 모르잖아. 어떻게 알아?
아, 근데 진짜로 이게, 와, 위니게리아, 와, 열혈 팬도, 와, 진짜.
와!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와, 또 천개 진짜, 위니게리아 고맙다, 진짜로.
뭐야! 야, 어.
와, 고맙습니다, 진짜. 예, 위니게리아 진짜 고맙다, 이럴 때 진짜.
야, 근데 이, 이거 딱 한 손으로 해보이는데도 더 잘하죠. 어때? 확실히 격이 다르죠?
아니, 근데 사실은, 뭐, 오늘 또 합동방송에서 이런 말 한 게 아니라, 사실 지금 뭐 홍구 실력 가지고 깔 사람 있나요?
어. 예, 예. 아, 근데 뭐 시청자들은 뭐 항상 까니까.
네.
어, 뭐라도 만들어야 되잖아.
음.
우리 또 안주거리 아닙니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뭐라도 까야 되니까.
어, 아니, 근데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존나 잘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자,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약간 그런 게 있지. 사람들이 약간 인정하기 싫은 거. 왜냐? 개천에서 욕난다고 솔직히 완전 밑바닥부터 시작했잖아. 아프리카 방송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아프리카 방송했을 때는 라박이 형도 못 이겼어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약간 막 그러, 그랬었는데 이제 갑자기 뭐 잘해지니까 좀 안 입고 본 시설들도 있고, 어, 좀 그런 것도 좀 많아졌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그, 사실은 그, 아, 아닙니다. 자꾸 이게 결승 얘기하면 안 되니까.
예. 아, 아.
예. 뭐라고요? 시청자는 이영호 선수도 깐다고요? 진짜요?
어, 당연하죠. 그건.
아, 이영호 선수를 왜?
어? 뭔가 탐만 치면 퇴물 됐네. 못하네. 뭐 이러면서.
아니, 그런 새끼들 진짜로 그 인터넷 실명제 써야 돼. 그러면 내가 봤을 때 그런 새끼들 뭐 나오냐면, 씨발 저기 유천중학교 뭐 김민석 이렇게 뜬단 말이야.
김민성이 누굽니까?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로.
아, 아, 진짜.
아니, 진짜 뭐냐면 스타 꼭 못하는 새끼들이 스타 얘기하고,
아니, 학창 시절 때 때리던 친구 이름 말한 거 아니죠?
아니 때리던 친구가 아니라 맞고 있었는데 도와준 친구가 민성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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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존나 처맞고 있었는데. 어.
자, 이렇게 뮤탈 컨트롤.
오케이. 아니, 사실 뮤컨 그 이거 그 겹치는 걸 서경종 선수가 만, 만들었잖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아니, 근데 뭉치는 게 이제 overlord랑 뭉치는 거가 있고, 그냥 이렇게 지금 봐보세요.
음,
뭉쳐다니잖아. overlord랑 안 뭉쳤는데도 뭉쳐다니잖아.
어,
이런 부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박성준 형님이 만들었죠.
아, 아, 그 투심 그분,
어, 어.
그분이 그 헤드셋 거꾸로 쓰신 분 아니죠?
그거는 지드세.
아, 아니 사실 근데 그분 진짜 디스하는 게 아니라 헤드셋 거꾸로 쓰는 거 보고 이제 그 다모임에서 사진 봤거든요.
지영훈. 응.
아니, 웃겨 뒤질 뻔했어요 진짜로.
<laughs>
근데 중요한 게 또 그렇게 <laughs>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또 너무 기분 나쁘실 수 있으시니까.
오케이. 아니, 아니, 그냥 저 나랑 또 연락하고 자주 하고 지내는데, 그게 오히려 인생의 터닝 포인트지.
어, 오케이. 자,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알게 됐잖아요. 원래 어, 소리 소문 없잖아요.
아,
프로게이머들 원래 유명하지 않은 이상.
아니 스타에서 또 재밌는 것도 뭐 있었지? 진짜 존나 웃긴 거 존나 많았는데 진짜로.
근데 뭐 이렇게 토크하면서 이렇게 한 손으로 해도 뭐 이 정도 점수대야 뭐 당연히 이겨야 되는.
아니 근데 여러분들이 그 계속 이제 좀 그, 아 맞아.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에스에스비 이것도 존나 웃겼고.
그래서 스타판 뭐 따지고 보면 웃긴 게 엄청 많았는데, 아, 끝이 안 좋게 됐잖아요. 끝까지 그래도 함께 갔으면 좋았는데, 사실 모두의 추억이자 로망 아니겠습니까?
음,
지금 사는 좀 우더른 세대, 어, 이십, 삼십 대 세대.
그렇지 진짜. 아니 그니까 뭐냐면 그 우리 이제 노인정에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장기 두잖아.
어, 어. 그, 그거지, 그거지.
아니 우리 세대 이제 스타 한다니까?
어, 그거지.
아유 김영감 씨발 그 스타 한 판에 막걸리 내기. 어 좋지. 아니 근데 컴퓨터 너무 쓰레기 아니야. 진짜 이거야 우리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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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아 진짜 이제 그렇게 변해요. 누가 사실 장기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누가 장기해 진짜로.
어, 우리 옛날에 그 뭐, 약간 그거 있잖아요. 숨바꼭질. 요즘 애들 안 하잖아. 막 경찰 가도도 뭐, 어, 어, 진짜 찾기 힘드니까 약간 이제 세대가 많이 흘렀죠.
어, 아, 아, 어, 누가 누가 팽이치기 이런 거에.
어.
자 그렇게 좀 변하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 아니 근데 사실 그 스타가 이제 이제 이런 질문이 좀 민감할 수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좀 돼야 되는데 이제 사실 또 유명하신 비제이분들이 군대 가고 이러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진짜로?
응. 예. 어쩔 수 없지. 뭐, 나라가 부르는데 뭐 가야죠. 나도 원래는 가야 되는데, 저는 또, 뭐, 그 의도치 않게 이제 또 면제를 받아 저는 계속 하는데, 근데 좀 걱정되지.
음.
왜냐하면 좀 그래도 판이 지속되려면 네임드 있는 사람들이 나와야 되는데 솔직히 지금 뭐 흥행을 끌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택배믹상 말고는. 그러니까 그 선수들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죠. 어.
야, 참. 아, 참, 예, 좀 아, 아쉽네요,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예.
그래서 이제 감스트 형님 이렇게 또 다시 스타 하는 거 아닙니까? 어.
아니, 근데, 아니, 저는, 저는 당연히 못 살리고, 저는 그냥 이제 너무 지- 재밌으니까 진지하게 한번 배- 배워보려고, 진짜로.
<clears throat> 응. 근데 또 하다 보면 또 이런 게임 없거든요. 돈도 안 필요해.
그렇지, 진짜로.
어.
아니, 근데 솔직히 가면은 친구들끼리 피씨방 가면 뭐해? 무조건 스타하거든, 삼 대삼.
그치, 그치.
친구들끼리 피씨방 가장 많이 한 게 여러분 뭔지 아세요? 세 명이서 스타 하는데, 뭐지, 두 명은 같은 팀하고, 그러니까 이 대 일을 하는 거야. 한 명은 다른 팀 보내가지고, 그 목 나가는 거 있잖아.
응.
배틀릭 가가지고. 저는 그거 존나 많이 했거든요. 아니야, 롤 아니야. 이 대 일을 하는데, 친구가 세 명이고 한 명을 다른 팀으로 보내가지고, 그, 그, 그거 존나 많이 하거든요.
어?
예.
스타?
스타로.
어.
그 로템이나 막 그런 거 해가지고. 예, 아, 저는 그런 거, 그 배신 게임 있잖아요.
음.
어, 그런 거 존나 많이 했어요. 그걸로 해가지고 저는 이제,
아, 팬텀! 팬텀인가, 그게?
음, 사기, 사기친 거, 사기친 거. 예.
나 때는 약간 그런 거. 이제 한 명이, 그러니까 우리 여덟 명이서 헌터에서 게임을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 명이 돈하고 가스가 올라. 근데 그거를 연기를 안 하고 사람들을 속여가지고, 그러니까 마피아 게임이죠.
아.
스타, 스타 마피아 게임.
아니, 근데 나 제일 궁금했던 게, 아니, 프로게이머도 막 넥서스 부시기 막 이런 거 해요.
어. 하죠. 그, 그냥 할 거 없을 때. 근데 비제이들 중에는 하는 사람 못 봤고 나만 하는 것 같아. 그냥 그런 거 심심할 때.
어.
나는 약간 그런 게 좀 추억에 젖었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하는데,
아니, 그럼 사실 좀 이런 거 말아요. 근데 프로게이머 시절에 뭐 벗기기 이런 거 해봤어요?
그, 아니, 나, 아, 아, 했지, 했, 했지.
예, 어, 마, 말하면 안 되고, 말하면 안 되고, 그냥 뭐 대충 했어요, 안 했어요, 그것만. 어, 알겠습니다.
그, 다, 다 모두의 그, 그거 아닙니까?
아, 예, 예, 어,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마, 예.
아, 그, 근데, 그거에 대한 또 그 레전드설이 하- 있어요.
네네.
이제 제가 아프리카 처음 시작했을 때, 저를, 저랑 친구였어요.
네네네.
저랑 친구여가지고 되게 저를 아, 알려줬어요.
네네.
그러니까 스타, 이거 방송 이렇게 이렇게 해라.
어.
그 친구가 한 달에 그때 한 칠십만 원 벌었거든요, 방송으로.
네네네.
그래가지고, 아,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버니까, 야, 한번 방송해봐라. 나 칠십만 원 번다. 그래서 뭐 부모님 주고 그런다 이랬는데 그 친구가 어느 날 술을 먹고 그 벗기기를 하다 영정을 당했어요.
하하, 그, 누구죠?
그, 그 친구가 지금 삼성에 이번에 롤 우승한 크라운 선수입니다. 그 친구가 되게 저랑 친했었는데 그날 이후로 이제 서로 가는 길이 다르면 또 연락도 잘 못하고 그러잖아요.
아,
솔직히 사는 길 바쁘니까, 먹고 살기 바쁘니까. 어.
아이고, 롤드컵 우승한 그, 그 벗기기의 추억이, 예.
근데 그 친구가 그 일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어, 아니, 진짜 그, 그렇게 맞겠네.
어.
여- 어,
왜냐면 걔 방송 계속하고 있었겠죠. 왜냐, 안주하고 그 돈 잘 벌고 이제 생활하는데 넉넉, 아, 넉넉하니까.
어. 아니, 그 벗기기가 인생을 바꿨네, 진짜로.
어, 어.
야, 그 대박이네.
그, 그런 친구도 있었, 있었다 이겁니다.
예.
아니 그러면 인생의 터닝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잡지에서 인터뷰하면 그분은 다른, 다른 이제 삼성 프로게이머 분들은 아 저는 뭐 롤을 연습한 이 순간이죠 이렇게 말할 때는 아 저는 스타 벗기기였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말해도 될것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이제 또 방, 방송용은 또 다르니까. 아, 지지, 지지.
예.
오케이, 오케이.
야, 지쳤습니다.
어, 야,
아니 이게 마우스로만 해도 오백 점 이기네. 그러면 일단 저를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그래요. 어, 어.
예, 저를 좀 알려주고 몇 판 하다가 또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스폰 게임 또 하고, 어.
자, 자 그러면 일단은 어.